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그 위탁품 가지고 공부를 할 건데요. 어, 한마디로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친구들이죠. 어, 좀 시원찮았거나, 음, 아니면은 좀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가격이 좀 높았거나 뭐 그런 정도일 건데요. 어, 그래도 지금 제가 보니까요, 먼저 번에 하도 막, 막 밀려 들어와 가지고 막 밤에 이제 그 등 밑에서, 형광등 밑에서 찍고 막 그래서, 어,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아주 그렇게 몹쓸 친구들은 아니에요. 어, 은근히 괜찮은 친구들인데 밤에 촬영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색감이 주금화 같은 거는 덜 보이거든요. 아, 그리고 물론 이제 그 가격이 좀 높, 높다고 생각하셨을 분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런데 이제 그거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뭐 한 가지 뭐 먼저 좀 사과라고 할까요? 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다른 분들이 이제 이렇게 어떤 데 문의 오시다 보면은 오래 지난 거, 그런 거 문의 오시는 분들도 많고, 아, 이거 놓쳤다 뭐 하는 부분들도 많고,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고민을 하는데, 사과드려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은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직거래 장터나 이런 데서 보면은 댓글로 되게 거래가 되잖아요. 밴드도 그렇고 뭐 그런 게 있을 텐데, 저는 낮에 이제 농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댓글 못 봐요. 전혀 못 보고 이제 일 끝내고 집에 들어와서 뭐 밤에나 보게 돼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문자나 전화로 또 연결이 돼서 거래가 되고요. 또 제가 하루에 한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뭐 어떤 때, 이게 일정한 시간에 운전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아침에 할 때도 있고 점심에 할 때도 있고 저녁에 할 때도 있고 뭐 그러면서 한, 한 세 시간 정도 운전대를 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자 답변도 금방 못 드릴 경우도 있고 뭐 그렇게 되는 게 있는데, 나름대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도 그렇고 저도 생각을 했던 부분이, 아, 판매된 거는 좀 댓글을 달아 주십시오 하는데 저도 아주 공감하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 댓글을 보지도 못하는데 판매된 거를 댓글로 달고 하는 거는 좀 거의 불가능해요. 어려워요. 그리고 또 댓글을 달아드려도 못 보시는 분들이 어르신들이 하도 많으셔가지고 의미가 크게 없고요. 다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구독을 하시고요. 어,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제가 동영상 올릴 때, 어, 그때 이제 바로바로 뭐 공지사항에 뜬다든가 그러니까 좀 더 빨리 보실 수 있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해봐서 몇 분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려봤어요. 제가 뭐 구독해달라, 알람 설정해달라, 뭐 좋아요 눌러달라 저 말씀 안 드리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좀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놓치고 그럴 때 좀 아쉽잖아요. 그런 거를 좀 줄이시기 위해서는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 해 놓으시고 뭐 그러시면은, 어, 제가 영상을 어, 전에는 한 시 반에 거의 매일 올렸었거든요. 난에 대해서는. 근데 요즘에 이제 그 위탁품이 좀 밀려 들어오다 보니까 요번 주는 저녁에도 올렸는데, 어떤 때는 영상을 미리 편집하지 못하다든가 뭐 그래서 뭐 원래는 일곱 시에 올릴 생각인데, 올-, 올릴 계획인데 그게 안 될 경우에는 뭐 일곱 시 반에도 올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일곱 시 사십오 분에도 올렸죠. 어, 그래서 막 혼란스러우실 텐데 이해해 주시고요. 아, 오늘은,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게요. 어느 분이 촉수 좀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이렇게 꽃 위주로 하다 보면 촉수가 몇 촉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수태로 덮어놓으니까 촉수가 몇 촉인지 세기도 정말 힘들더라고요. 먼저 번에 그 홍화, 그 녹차는 홍화인가 뭐 그거 열 촉이라고 올렸는데, 어느 분이 이제 하셔가지고 오늘 배송을 하자고 포장을 하다 보니까 열세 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수태를 다 벗기고 뭐하고 하다 보면 되는데, 아, 그거 이거 세는 거 <laughs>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대충 제가 촉수는 어느 정도 저기를 할 건데, 한편으로는 촉수를 정확하게 센다고 셌다가 뭐 촉수를 더 세가지고 받았는데 왜 일곱 촉이라더니 여섯 촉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뭐 그래가지고, 아, 대충 뭐 해서 몇 촉 이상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 제가 그 표기하는 것보다 아마 촉수가 한두 촉 더 많을 수도 있고, 혹시 뭐 하다 보면 뭐 어떻게 보면 적을 수도 있고 그럴 텐데, 그런 거는 이해를 해 주시고요. 오늘은 좀 먼저 번에 설명을 드렸고 했는데, 어, 좀 빨리 가볼게요. 지금까지 설명이 너무 장황했죠. 어, 이해해 주시고요. 일 번 주금화, 아, 지난번에 여기 팔만 원인가 올렸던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보면 색상 괜찮으시죠? 뭐 녹이 좀 차긴 찼지만 이 정도면은 꽃이 오랫동안 피어 있는데 화형도 흐트러지지도 않고 봉심도 그대로 있고, 지난번에는 그 등 아래서 밤에 찍어서 색이 이랬던 것 같은데, 지난번에 이거 팔만 원 했었던 것 같은데요. 팔만 원 그대로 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주금화, 이건 조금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녹이 차고 그랬는데, 그래도 지난번 촬영할 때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색감이. 음, 색감이 지난보다 훨씬 더, 확실히 그 형광등이나 이런 데 밑에서 지금은, 어, 황화도 그렇고 주금화도 그렇고 홍화도 그렇고 색이 덜 나올 거예요. 색 그런 대로 괜찮잖아요. 녹이 찼어도. 요거 칠만 원 했었는데 요거 팔만 원 갑니다. 어, 촉수는 그 앞에 그 번호에 표기를 할게요. 그리고 이 원보, 어, 마-, 말씀드릴 필요 없어요. 지난번에 팔 번에서 있었는데, 뭐, 원보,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지난번에 십오만 원 했는데 여러 번 선택 못 받았는데, 그래요. 요거는 십삼만 원 한번 가볼게요. 어, 그리고 이제 옥주, 지난번에 어, 할 때 이 번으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복륜복색화죠. 어, 근데 지난번에는 보고서 아이고 뭐 이런 걸 부탁을 해서 속으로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옥주 뭐 그렇죠. 뭐 복륜복색화. 어, 지난번에 이게 얼마 말씀드렸었더라?
지난번에 십삼만 원 말씀드렸었나요? 십삼만 원 안 될까요? 좋아요. 십만 원 가겠습니다. 뭐, 근데 여러분들이 새로 가서 잘 만들면은 더 좋은 저기가 되고, 좀 고전 명명품이고 복색화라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십만 원 갈게요. 그리고 이 앙천. 아, 진짜. <laughs> 기와가 너무 인기가 없어요. 근데 코로나 이게 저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은 이제 그 뭐 비행기고 뭐고 백길이고 좀 해서 교류가 좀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풀리면은 좀 기와 쪽 올라가지 않을까? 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꼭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다만 기와가 너무 천대를 받으니까 안타까울 따름이고요. 명화가 명화다운 평가를 못 받으니까 안타깝습니다. 앙천 지난번에 십오만 원 말씀드렸나? 십삼만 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는 이거를 복륜화라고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저도 복륜화로 봤어요. 불 밑에서 보니까 그렇게 보였고 뒤로 발랑 제껴져 가지고 뭐 일하는데, 이렇게 보면 이게 정상인 것 같아요. 어쩌면 이렇게 뒤로 제껴져요? 이게 앞이잖아요. <laughs> 참. 요 복륜화가 아니고요. 요 산반화 열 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만 원 가봅니다. 십만 원. 아니면 이제 다 그냥 그대로 이제 마지막이니까 이제 내일이고 모레고 가서 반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채색설화. 수채색설화, 아, 꽃 안 따지고 지난번에 이십만 원 말씀드렸었나요? 아, 이거 수채색설화 괜찮은데요. 촉수도 많고 꽃값까지 하면은 이십만 원도 싼 건데 연락이 없으시네요. 수채색설화 그렇게 인기, 없, 인기 없어졌나요? 참, 색설도 좋고 좋은데. 아, 이십만 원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산반화 이것도 열 촉 넘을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이거 이십 했었나? 십오만 원 갈게요. 십오만 원. 십오만 원 가고, 아, 지난번에 요거 산반화, 산반 복륜화라고 그랬나? 요게 지난번에 오십 말씀드렸었죠. 대전 전시에서 금, 이번 전시에서 금상 타셨다는 그거 산반화 치고 정말 끝내준다 그럴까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때 밤에 찍어서 그랬죠. 잎도 아이고, 산반 호복륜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보셔요, 그죠? 그때는 잎을 제대로 안 보여드렸고 그랬는데, 아, 이거 오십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반납하면 되죠. 오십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홍화. 아, 참. 이게 명품은 명품이에요. 그게 이제 제가 몇 분이 이제 문의하셔가지고 알아봤는데요. 어, 아마 그 간접적으로 이제 의뢰를 받으신 거죠. 근데 이제 그 의뢰 받으신 분이 저한테 의뢰를 하시면서 어, 이거는 좀 신경 좀 써주세요 해서 좀 고가로 받으실 것 같다, 원하시는 것 같다고. 이제 그 문의를 드려봤더니 아마 백만 원을 원하시는가 봐요. 백만 원을 원하시는데 아마 그 이 작품으로 전시에 내보내려고 준비하셨던 거라 그 노력 뭐 그런 거로 따지면 백만 원도 어떻게 보면 아까운 거죠. 촉수가 열 촉이고요. 꽃이 세 방. 그 노력이 했는데 참 이제 백만 원이 이제 몇 분이 문의 드린, 문의해 주신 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세게 느껴지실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내가 기를 때 저렇게 작품으로 계속 길러낼 수 있을까 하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보신다면은 뭐 어느 분 뭐 저기 하신 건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협의를 하다 보니까 사실상 칠, 팔십도 좀 부담스럽다. 어, 저 정도로 기-, 계속 길러낼 수 있다면 백만 원 드려도 되겠는데 백만 원 주고 사기는 좀 어렵다. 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이제 뭐 이 의뢰하신 분께서는 뭐 크게 뭐 아쉽거나 그런 건 없으실 분이니까 일단은 그렇게 다시 한번 복습 삼아서 가격면이 됐던 그동안에 제가 느꼈던 부분이 됐던 좀 다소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해해 주시고요. 어, 하여간 여러분들한테 공평하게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기를 원하는데, 아, 진짜 너무 바빠요. 제가 손오공처럼 머리털을 뽑아가지고 한 두 명, 세 명 분신을 만들어서 시켰으면 딱 좋겠어요. 지금도 막 좀 약간, 아, 이거 큰일 났다 싶을 정도로 좀 감이 좀 느낌이 좀 안 좋거든요. 어, 그래도 이제 조금 쉬고 저기 해서 비 덕분에 좀 쉬어서 좀 나을 것 같은데 내일쯤이면 아마 회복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어질어질하고 한 정도인데, 어, 그래서 막 말이 좀 더 빨랐을지도 모르겠어요. 이해해 주시고요. 아, 우리 모두 난 때문에 난 가지고 행복해지셔야 돼요. 난 근데 실제로 보면 난 때문에 정 떨어져서 사람 잃고 돈 잃고 뭐 그런 경우도 더러 꽤 있잖아요. 그렇지만 욕심 안 부리고 차분하게 분수에 맞게 하면은 분명 나는 우리한테 큰 유익을 주는 아주 고등식물입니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